제가 다, 다 악수를 못해서 미안합니다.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오늘 이 자료를 드렸습니다만 오늘 분위기 보니까 아주 다른 얘기 해야 되겠습니다. 이건 나중에 언제 기회 있으면 보시고요. 제가 다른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역사입니다. 세상을 바꾸자. 어떻게 바꾸냐? 제도를 바꿔야 한다. 제도를 어떻게 바꾸냐? 생각을 바꿔야 한다. 생각은 누가 바꾸냐? 교육을 잘해야 사람들의 생각이 바뀐다. 그래야 세상이 달라진다. 이렇게 얘기하지요. 사람의 생각이 세상을 바꾼다. 세상을 움직인다. 그러면 사람의 생각은 어디에서 비롯되는가? 역사의 경험이 우리의 사상을 형성하는 가장 결정적인 기초이다. 교과서에서 가르친 것은 분명히 정직해야 한다. 그래야 복을 받는다. 이렇게 가르쳤는데 이 현명한 아이는 어느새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지만 정직하면 손해본다라는 데다 동그라미를 치고 있다는 것이죠. 경험이죠. 일제시대를 경험했던 사람들, 육이오를 경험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의 생각은 여러분들과 생각이 한참 다릅니다. 다른 역사를 경험했기 때문에 생각이 다른 것입니다. 우리의 역사 속에서 정의의 깃발을 들었던 사람들 중에서 승리하고 그 승리의 결과를 자손들에게까지 물려준 역사가 있습니까? 훌륭했다, 정의롭게 살았다, 모범적으로 살았다 하는 사람 중에는 현실 정치에서 성공한 사람이 없는 것이 우리의 역사입니다. 살았습니다. 제가 대통령 후보가 되고 난 뒤에, 아니 되려고 할 때 당신 미국에 가본 일이 있느냐? 질문을 받았습니다. 안 가봤어. 왜 안 갔어? 바빠서 안 갔어. 실제로입니다. 제가 십삼 대 국회의원 됐는데 난 노동위원이었습니다. 노동위원이 미국 갈 일이 뭐가 있습니까? 없어요. 저 어디 사우디아라비아인가 그쪽에 우리 그 노동자들 나가 있는데 그쪽에 한번 갔다 오라고 합니다. 그런데 가서 아무리 생각해봐도 별로 할 일도 없는 것 같고 돈이 아까울 것 같아서 뭐 안 가버렸습니다. 미국 안 갔다고 다 반미주의자입니까?
또 반미주의면 어떻습니까? 제가 말을 하기 좋아하고 보니 반미주의자면 어떻습니까? 이건 좀 곤란합니다. 그죠? 말을 하다 보니 그리 됐는데 어떻든 왜 그 얘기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냐 이겁니다. 저는 그것이 우리의 머릿속에 당연한 것처럼, 것처럼 바뀌어 있는 우리의 의식구조가 어디에서부터 비롯된 건가? 우리의 역사로부터 비롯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세상을 바꾸자면, 우리 생각을 바꾸자면 역사를 바꾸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나온 역사에 대해서 새롭게 해석을 하고, 그리고 지금부터 우리가 만들어가야 될 역사에 대해서 새롭게 계획을 세워야 된다. 역사, 역사를 다시 쓰자. 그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국회의원이 잘못했을 때 그거 어찌해야 되냐 이 말 아닙니까? 그죠? 어, 이 말인데 그 잘못했다고 판정하는 것을 일반 법원에다 데려다 놓고 당신 정치인으로서 할 일을 다 못했으니 재판으로 목을 빼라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것이고, 역시 그것은 한 사회의 정치적 수준을 높여가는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